어, 오신다, 오신다. 어, 오신다, 오신다. 어, 오신다, 오신다.
어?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어머머. 아, 우리 첫 손님.
어서 오세요.
첫 손님.
네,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 아이고, 김준현입니다.
어서 오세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
액자가 떨어져서 들어오시는데.
아, 어떻게 세상에.
어, 괜찮습니다. 예.
왔다, 왔다.
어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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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 있어야 되지? 어, 어디 서 있어야 돼요?
어, 거기서.
어디 아무 데 하세요?
나 아버지 옆에 있어.
어.
저도 같이, 나도 이쪽에.
이, 이쪽, 이쪽에 있을게, 내가.
어.
어, 떨리는데?
<laughs>
두근두근 되지?
네.
나도 갑자기 그러네.
아, 어떻게 세상에.
어, 어, 어디서 있어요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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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어디서 있습니까?
아이고, 아유, 어디서 오셨어요?
광주요. 전라도.
광주에서.
광주에서.
저, 저 들어가시죠. 여기는 저기 주방이니까. 저, 저 들어가시죠. 여기는 저기 주방이니까 여기 인사 안 하셔도 되고.
아유, 우리도 왜 <laughs> 이쪽에, 이쪽에 홀입니다.
예, 들어가셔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 예, 들어가세요. 예, 들어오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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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와씨, 와씨, 왔어, 왔어, 왔어. 세 분이면은, 어우씨, 형님, 아, 이거 시작됐어.
어?
우! 우! 안녕하세요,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아이고.
안녕하세요, 어서
어서 오세요.
어서
오세요.
어서 오세요.
네,
어서 오세요.
오십시오.
도시횟집 첫 손님이세요. 환영합니다.
저기 우리 이태곤 씨가 잡은 고기도 그 수족관에 있고 지금 모든 준비를 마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환영합니다.
이 선생님 되시죠? 예, 감사합니다.
저희 지배인님 이덕화
<laughs>
네.
선생님이십니다.
자, 오시죠.
예.
네, 이쪽으로.
어, 이, 이쪽도 경치는 좋고 여기 앉으실래요?
편하신데 앉으세요.
아, 첫 손님이시니까 이쪽이 view가 좋아요.
그러시죠. 그래. 어디가 여기가?
그 따님이랑 어, 저기 어머니가 이쪽에서 바, 바다를 좀 보고 이렇게 앉으시면 되게 좋고, 아버님이 좀 희생하세요.
어, 그, 그러네. 그러시죠. 앉으시죠.
등지고 view가 없어도. 예, 그렇게 해서 앉으시면 돼요.
<laughs>
예.
반갑습니다. 아이고, 어디서 오셨어요?
전라도 광주요.
광주에서? 네. 와, 한참 오셨는데.
어, 너무 멋있으시다.
아이고, 저요?
네.
아, 나이가 좀 됐습니다, 이제. <laughs> 자, 앉으시죠.
너무 멋있으시다. 야, 너무 좋다. 어. 너무 좋은데?
좋아요?
네, 너무 좋아요. 어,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아, 참돔을 씻어놔야겠다. 응? 어? 참돔을 한 번 다, 한 번 더 씻어놔야겠다. 먹다 비늘이 올라가면 큰일 나니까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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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손님의?
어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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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오세요. 어우, 뭐 연예인들 같아. 어서 오세요. 자, 이거 한 번에 두 팀이야.
어, 이 무슨 어?
야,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. 한 번에 두 팀이 오네, 형님.
또 오셨어, 또 오셨나 봐. 아, 또 오셨어.
벌써 오셨어?
아, 또 오셨어.
어, 막 닥쳐오네. 아이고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이야, 젊은 분들이 오셨네요.
반갑습니다.
어서 어서 와요.
아, 반가워.
어. 편한 데 앉으면 돼. 넓은 데만 삼 인 편한 데 앉으시. 저 다른 손님이랑도 인사하면 돼요. 같이 이렇게 오셨으니까. 예.
안녕하세요.
와, 야, 어, view, view 봐.
아, 이거 중, 중지, 중지, 중지 거기 됐고 <laughs> 나 지금 정신없어. 우리 뭐 해야 돼?
아, 아이, 나갔다. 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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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버지 주문 안 받아주세요? 주문은 받아주시는
주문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.